아니 뭐 만나봐. 만나봐 어때? 내 남자친구는 축구선수예요. 농구선수예요. 야구선수예요. 호빠 선수예요. <laughs> 저런, 저한테 사연을 보내보시겠어요? 그러면은 그랬죠? 슬펐죠? 울었죠? <laughs> 호빠 선수 만나는 건 아니죠? 얼른 정신 차리라고 욕 한 번만 해주세요. 호빠 선수 만나세요. 왜 어때? 다른 사람들은 돈 내고 만나는데 사연자분은 무료로 만나잖아요. 어? 더 만나봐. 만날수록 돈 버는 거지. 그리고 나중에 친구들 모임 가가지고 남자친구 뭐야? 선수. 아, 축구선수? 아니 호빠 선수. 호빠 선수. 아 진짜? 호빠 선수셔? 한 달에 얼마 버세요? 아, 저 어제는 그 사모님 오셔가지고 응대를 해가지고 얼마 벌었습니다. 아, 술 잘 드세요 호빠 선수님. 아, 우리 남자친구 직업이 뭔데? 호빠 선수인데 술 잘 먹지. 당연히. 장난해? 진짜 잘 긁는다고요? 아, 뭘 매겨요. 직업정신. 우리 선수 술 연속으로 잘 먹는다. 폭탄주 많은 거 보여줄까? 뭐 어떻게 말어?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럴 거 아니면은 뭐 만나세요. 시청자분들 빨리 욕해. 아, 욕하지 마요. 욕해서 들을 거였으면 진작 들었겠지. 호빠 선수랑 만나기 전에. 그랬겠죠? 욕하지 마세요. 제가 사연자분들한테 세게 말 안 하는 이유가 어차피 안 들어서. 그 사람은 어차피 할 놈은 해. 감정이 너무 커진데 머리로는 아니라고 알아서. 그럼 대가리가 깨진 거네요, 사연자분. <laughs> 머리의 기능을 못하는 거니까. 그쵸? 그럼 혹시 설마 호빠 가서 만났어요? 아니 뭐 만나봐. 만나봐 어때? 편견일 수도 있지. 좋은 호빠 선수. <laughs> 좋은 호빠 선수일 수도 있죠. 내 여자친구에겐 잘하는. 응? 어때? 호랑이도 육식을 안 하는 호랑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고기를 안 먹는 호랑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예외는 있으니까. 하지만 저는 그런 도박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렇게 부딪혀 봐야 알아. 이렇게 그 연애 조언 특. 제가 세게 말 안 한 이유, 뒤지게 말해도 안 듣거든. 할 놈은 해. 저는 이걸 20살 때 제 친구 덕분에 깨달았습니다. 고맙다 친구야. 야, 걔는 아니다 아니다 해도 진짜 대가리 깨지기 직전까지 가야 정신 차려요. 아시겠죠? 하여튼 저는 할 말 다 했습니다. 나중에 본인 커리어는 아니고 연애 과거 경험에 카운팅하기 싫잖아. 내가 만났던 애 한번 살펴볼까? 걔 있었고 걔 있었고 호빠 선수 있었고, 아씨. <laughs> 아씨, 이거 호빠 선수를 만났네 내가. 아, 미친년. 이렇게 하기 싫으면은 안 만나는 거지 뭐. 아니면 그게 본인이 자랑스러울 것 같다. 그럼 만나는 거죠. 나중에 이제 할머니 되셔가지고 손주한테 할미가 왕년엔 말이야 호빠 선수를 만났어. <laughs> 할미가 인기가 대단했어. 어때? 자랑스럽지 우리 할미? <laughs> 그런 거 아니면은 네, 아시겠죠? 화이팅이에요.
뭐 세계의 사랑이면 만나야지. 세계의 사랑이면. 너무 긁어서 살가죽이 <laughs> 벗겨진다고요? 내가 잘 긁나? 저는 이렇게 막 잘 긁진 않는데. 잘 놀리지. 잘 놀리지 않나? 긁는데 재능이 있다고요? 놀리는 거 재능은 있어요, 제가. 하나 좀 자부하는 게 놀리는 걸 재밌게 놀려요. 창의적으로 놀립니다. 이게 긁는 건가? 아 근데 놀림 당하는 사람도 웃던데? 같이? <laughs> 그러다가 놀리다가 야 너도 웃기지 하면서 웃던데? 기분 나쁘긴 안 놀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서로 이제 웃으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잘 놀려가지고. 기분 안 나쁘게 잘 놀린다고요? 그게 제 재능입니다. <laughs> 막 진짜 기분 나쁘게는 안 놀려요. 막 진짜 아 진짜 불쾌한데 이렇게 애매하게 놀리면 안 돼요. 이제 제대로 놀려야 돼요. 제가 잘하는 거예요. 아까 호빠 저분도 바로 웃었다고요? 야 니도 웃었냐? 남자친구 소개하는 자리에 내 남자친구는 축구선수예요. 농구선수예요. 야구선수예요. 호빠 선수예요. <laughs> 옛날에 그거 생각난다. 저 알바했을 때 진짜 이거 특이한 썰인데 영화관 알바를 했는데 매점에 에이드가 팔잖아요. 에이드 뭐 있어요 하니까 이게 전설인데 그분이 아 저희는 자몽 에이드, 오렌지 에이드, 포도 에이드, 파워에이드 있습니다. 에? 파워에이드 주세요. 이랬대요. 이거 진짜 전설이에요, 전설. <laughs> 딱 요 느낌? 알겠죠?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고 한 말이고. 근데 어차피 또 이제 나쁘게 말하자면은 내 인생 아니니까 사연자분이 잘 판단하세요. 사연자분이 그 호빠 선수분을 계속 <laughs> 아니 어감 이상하네. 호빠 선수분을 계속 이제 영입이래. 계속 만난다고 해서 저한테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지 않으니까. 네. 지팔직권이죠. 파이팅 하시고 현명한 판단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됐죠? 정신 차려지 이 정도면. <laughs> 아니 진짜 가둬놓고 팼는데 내가 지금 방금. 이래도 말 안 들을 놈은 안 들어. 네, 오케이 됐다. <laughs> 축하드려요. 다음. 아 이거 사연이 너무 아파요? 나중에 아픈 거보단 지금 아픈 게 낫지. 그쵸? 나중에 헤어지고 친구한테 위로할 때 왜 울어 친구야. <laughs> 내가 호빠 선수 <laughs> 호빠 선수랑 헤어졌는데 뭐 보고 싶어. <laughs> 업장 가면 만나줄까? 근데 지금 예약이 꽉 찼대. 오늘 휴무래. 내일 가야겠어. 양주 팔아줄게. 아 진짜 미안해요. 양주 퇴근시켜야겠다. 아 미안해요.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아 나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laughs> 돈 페리뇽. 돈 없어. 돈 빌려야지. 대출 받아서 호빠 선수 만나러 가야겠다. 전남친. 야, 그래도 넌 다행이다. 돈 쓰면 전남친 만날 수 있잖아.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은 못해요. 다행은 아니겠죠? <laughs> 아 진짜. 아 미안해. 아, 너무 때렸나 내가? 아 진짜 계속 생각이 나요. 어떻게 놀릴지 계속. 이 미친놈 그만. 그만해. 아 이거 봐봐. 애드립으로 라이브로 이렇게 한 십몇 분 때리기 쉽지 않다니까. 이제 그만할까? 그만해. 정신 차렸어? 그만해. 이제 감각이 없어. 너무 맞아서 마취 됐네. 네, 다행입니다. 그만할게요 이제. <laughs> 미안. ごめんごめんなさい. 일본 하면 또 호빠죠. <laughs> 그만. 그만해. 그만해. 그만. 쇼츠로 만들어 달라고요? 아 근데 이렇게 쇼츠 만들면은 이제 우리는 합의하에 그 뭐라 해야 될까, 계약한 거잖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UFC라고 하면은 너도 이제 나랑 싸우자 싸우자 이건데 합의하에 싸우는 건데 이제 삼자가 보면은 말려야지 뭐하냐 사람을 왜 패냐 이러니까 그래서 좀 고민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 합의한 거예요. 네, 오케이 끝. 좋은 경기였습니다. 네, 그만할게요 이제. 10분 동안 때렸어요 내가. 미안해요. 아, 뭔 호빵 하면서 오열한다뇨. 너가 했다? 나 안 했다. 난 그만할라 했다. 그만, 이제 그만. 다음 사연 읽을게요. 감사합니다. 20대 중반 여자입니다. 머리로는 만나봤자 제가 힘들 걸 아는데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어떡하죠? 대학교 CC로 1년 반 정도 만났던 전남친이 딴 여자 괄호 열고 제 대학 동기 플러스 남친 있음 플러스 본인도 제 ex한테 흔들렸다고 함 괄호 닫고 한테 흔들렸고 그 죄책감과 많이 싸우며 관계가 틀어지던 것이 합쳐져 이별했습니다. 아이고 저런. 분명히 밉고 싫고 원망스러워야 하는데 서로한테 애써 보지 못하고 끝난 이 관계가 안타깝고 아쉬워요. 만나봤자 제가 너무 고생할 게 뻔한데 자꾸 보고 싶고 생각나요. 만나봐. 대가리가 깨져봐야 돼 이런 사람들은. 어차피 말로 하면은 나중에 또 아쉬워. 1년 되면 또 아쉽고. 그러니까 만나서 아 역시 아니었다 해야 돼. 대가리가 깨지세요. 되어봐야지. <laughs> 이게 불이 있어 이렇게. 이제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된 거예요. 불이 이렇게 벼락이 쳐서 불이 났는데 뭐지 저거? 가까이 가면 뜨거운데? 손 넣으면 뜨거울까? 뜨거울라나? 뜨거울라나? 아 뜨겁네. 뜨겁구나. 아유 뜨거워라. 이렇게 해야 돼. 알겠죠? 화상을 입어봐야 돼. 아 뜨겁다. 아 뜨겁다. 괜히 넣었다. 아 뜨겁다. 이렇게 하세요. 네. 오케이? 화이팅. 만나보세요. <laughs> 어차피 100번 말해도 몰라. 남이 아무리 말해도. 왜요? 근데 안타깝긴 하지. 굳이 안 해도 되는 건데. 이 비유를 연습해서 오냐고요? 아니요. 그럼 무슨 사연이 나올지 제가 예측을 한단 말인데. 유부게이로 현서님 구독했다고요? 어감이 좀 이상한데 유부게이로 현서님 구독했다 하지 말고 현서님 영상으로 구독했다고 하면 안 돼요? 밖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우리? 밖에서 만나면은 현서님 유부게이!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유부게이라니요. <laughs> <laughs> 그건 하지 마요. 유부게이다 이러면 안 돼요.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마라맛 영상 잘 보겠습니다. 유부게이 아니에요? 아, 하지 마요. 유부게이 잘 보고 있어요는 괜찮은데 유부게이 아니세요 하면 안 돼요. 유부게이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사람도 이상하게 본다니까요. 유부게이 아니라니까요. 뭔 유부게이. <laughs> 그때 제가 만약에 카페에 있었어요. 카페인데 와가지고 유부게이다 하면은 사람들이 뭐요? 뭐요? 유부게이래. 하여튼 유부게이를 하면 안 됩니다. 현서님이라 해주세요. I am 현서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I am 유부게이님 안녕하세요. 그럼 너가 유부게이라는 거예요? <laughs> I am 유부게이라고 하면은 알겠죠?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내적 친밀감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근데 저는 여러분들 얼굴을 모르니까 당연히 처음에 너무 친밀하게 다가오시면은 좀 낯설 수는 있어요. 제가 낯을 많이 가리니까. 그래서 언제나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길을 걷고 있는데 어떤 분이 유부게이다 이러진 않았는데 전현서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하긴 했어요. DJ와의 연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법 신나겠구나. 그 정도? 음악 추천을 잘하겠구나. 왜요? 뭐 다른 생각해야 돼요? 나도 DJ 배우고 싶다. DJ가 뭐 불법은 <laughs> 아니잖아요. DJ랑 썸 타면 스토리 음악 올릴 때 신경 쓰이겠다. 너 N이지? <laughs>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별 고민을 벌써 하네. 스토리에 음악 올리는 거 신경. 정리하는 게 맞다고 하는 남자 잊는 방법 알려주려고요. 잊지 마. <laughs> 잊지 마. 계속 생각해. 아파해. 고통스러워해. 힘들어해. 울어. 술 먹고 연락해. 그러다 보면 잊혀집니다. 언젠가는. 아, 오늘 왜 이러지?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이러면 안 돼. 악마 같다고요. 예. 잊는 법은 사실 잊는 법은 없어. 뭐 뭐 하면 잊는 법 이런 게 어딨어. 그냥 자연스럽게 잊어지고 다른 일을 하고 할 일 하다 보면 사라집니다. 야, 술 먹었으면은 자 빨리. 너무 보고 싶은데 나 좋다고 해놓고 술 먹었으면 자. 채팅 치지 말고. <laughs> 어? 술 먹고 채팅 치는 곳이 아니에요 여기는. 술 안 먹었어요? 그럼 그게 더 문제예요. 맨정신에 이러고 있다는 게. 차라리 술을 먹었다 하세요. 맨정신에 지금 새벽 2시에 힘들다고 채팅 유유유 더 문제입니다. 선생님 저 오늘 헤어졌어요. 저런, 저한테 사연을 보내보시겠어요? 왜 헤어졌는지? 그럼 제가 위로를 해드릴게요. 저한테 한번 보내보세요. 왜 헤어지셨는지. 그러면은 왜 웃냐고요? <laughs> 아니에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런 사람 아니에요.
22살인데 짱남이 오늘 군입대예요. 저 다 꼬셔놓고 스킨십 할 거 다 해놓고 <laughs> 사귀어주진 않고 군대 가요. <laughs> 아, 받아봐. 아, 왜 안 받아요? 아씨, 이걸 안 받아? 아, 왜? 나 같아도 안 받는다고요? <laughs> 아, 재미없어. 에이, 좀 놀렸다고요? 아이, 근데 귀여워서 그렇게 놀리면 안 받는다고요? 어떻게 놀렸어야 될까? 아, 걸고 나서 내가 사연 읽을걸. 아, 아깝다. 걸고 나서 할걸. 아, 진짜. 다음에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아까 대답했잖아, 이거. 21살 여자입니다. DJ랑 연락을 하는데 제가 어떤 스탠스를 잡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주변 MD나 <laughs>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필요 이상으로 과하다고 하는데 헷갈려요. 아니, DJ랑 사귄 값도 한다니까? <laughs> 아니, 아직 사귀진 않아요. 아니, 자. <laughs> Easy to DJ. DJ가 어때서? 그러니까 DJ가 왜 나오는 거야, 일단 애초에. 나 스티브 아오키 좋아해요, 아비치랑. 그냥 DJ랑 썸 타는 나를 좀 알아봐 달라고요? 유튜버랑 썸 타는 건 어때? <laughs> 어, 그래? 안녕하세요. 다시 전화해야겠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연 다시 읽을게요.
아, 네.
22살인데 짱남이 오늘 군입대요. 저 다 꼬셔놓고 스킨십 할 거 다 해놓고
왜 그렇게.
사귀어주진 않고 군대 가요.
<laughs>
그랬죠?
네.
슬펐죠?
아, 아, 네.
군대 갔죠?
아,
언제 갔죠?
오늘 간대요.
오늘 간대.
네.
울었죠?
<laughs>
많이 울었죠? <laughs> 괜찮아?
아, 네.
지금도 울어?
아니, 울진 않아요.
아, 그래요? 안 울어요?
아, 좀 슬프긴 한데.
야, 우냐? <laughs> <laughs> 어릴 때는 그래도 봐야 돼.
그렇죠?
짝사랑의 대여도 보고 그 남자도 근데 긍정적으로 한번 말해볼까요?
네. 아, 네네.
사연자분이 좋은데 남자 자존감 떨어지는 타이밍이 크게 두 번 와요. 군대 가기 전이랑 취업 준비 때 엄청 오는데 군대 가기 전에는 뭔가 좀 막막해.
음.
그래가지고 감히 내가 얘한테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애도 있는 반면에 군대용 여자친구를 만드는 사람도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거를 잘 짚어봐야 돼. 얘가 어떤 사람이었을까? 사연자분을 배려해서 그랬을 수도 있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근데 또 나쁘게 생각하려면 한도 끝도 없죠. 너 그 정도까지 아니어서 그런 거였다.
그런 거겠죠?
네. 만약에 그렇다면은 다른 사람 만나면 되지. 희망 주지 말라고요? 나도 안 주고 싶은데 너무 놀려가지고 조금은 줘야 돼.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안 울 수 있죠?
네.
새로운 사람을 찾아서 떠날 수 있죠?
네. 새로운 사람 찾아.
오늘 울었어?
아, 제가 울 뻔했어요.
안 울었죠?
아. <laughs> 막 그 대학 동기거든요. 근데 막 아는 동기들이 있을 거잖아요, 제 친구들이. 근데 군대 가는 당사자 얘를 놀리지 않고 자꾸 저를 놀리는 거예요. 디데이를 자꾸 저한테 세요, 걔가 가는 거.
저보다 더 많이 놀렸어요?
네.
저보다 더 많이?
네.
아, 어떻게 놀렸어?
그러니까 자꾸 디데이 세고 막 제 걔네도 다 친구들도 제 짝남이 막 연락할 거잖아요. 막 연락한 거 캡처해서 보내주고 "야, 난 이런 연락한다." 이러고 막 자랑하고.
아, 내가 졌다. <laughs> 사연자분이 안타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아, 난 왜 그렇게 놀리지 못했을까?
<laughs>
장난이고. 술 먹고 울고 전화하면 안 돼요.
네. 그러진 않죠.
알겠죠? 그냥 슬퍼할 시간에 잘 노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네.
파이팅이에요. 너무 놀려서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 헤어진 사람, 또 다음 헤어진 사람 위로해드릴게요. 헤어지신 분 제가 위로해드릴게요. <laughs> 아, 미안해요. 위로해드릴게요. 진짜. 아니, 가짜. 위로요? 죄송합니다. 전남친 잊는 법 좀 알려달라고요? 한 달만 지나면 잊을 수 있을 거라 믿었지만 1년 3개월이 지난 지금도 너무 힘들어요. 오늘도 갑자기 생각나서 눈물이 쏟아졌어요. CC였어서 1년에 3번은 보게 되는데 잊는 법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24살이시고요.
네.
헤어졌는데 아직도 슬퍼한다고요?
네.
1년 3개월?
네.
<clears throat>
아, 근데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 이런 거 처음이에요.
아,
여보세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닙니다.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 네.
힘드시겠다.
감사합니다.
그래. 괜찮으세요? 1년 3 얼마나 사랑하셨을까? 왜 헤어졌어요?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던 시기에 전 남친이 되게 회피형이었거든요.
네. 나쁜새끼.
그래서 저는 진짜 그날 딱 그렇게 헤어질 줄 전혀 몰랐는데
뭐 어떻게 그럴 수 있어?
<laughs> 카톡으로 갑자기 통보해 가지고
카톡 통보했어? 미친 새끼.
그때 진짜 지하철에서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 평상시엔 괜찮은데 한 달에 한 번씩 생각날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지금은 괜찮아? 응. 왜 울어 지금? <laughs> 왜 울어?
<laughs>
진정해. 진정해. 첫 남자친구예요?
아니, 전 남자친구예요.
아니, 그러니까 첫 번째.
아, 맞아요. 첫사랑이었어요.
그래서 그러구나. 그래서 남친구 몇 살이었어요?
동갑이에요.
동갑이었고 과시시여서 매번 보는 게 힘들다?
네. 아, 맞아요. 며칠 뒤에도 또 봐야 돼요.
이제 곧 졸업하시니까 1년 남았네요.
맞아요. 네.
괜찮아. 우리가 새로운 사람도 있고 이렇게 카톡으로 통보할 정도였으면은 일단은 사연자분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한 거야. 그게 더 슬퍼? 어?
아니, 이제 좀 대화해서 괜찮아진 것 같아요.
진짜? 오케이.
네.
앞으로 좋은 남자 많으니까 1년 지나고 2년 지나면은 누구 만났었지? 이래요.
음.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 그 새끼가 완전 개 쓰레기였던 거야.
<laughs>
나한테 바람을 폈던 거지. 정이 떨어지고 그런 걸 생각하세요.
친구들도 항상 그렇게 위로해 줬어요.
아 진짜?
네.
왜 이렇게 착하게 말해요? <laughs> 친구들도 그렇게 말해줬어요.
아니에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 보면은 더 괜찮아질 거니까 화이팅.
맞아요. 이제 그만 염탐하려고요.
염탐하지 마.
<laughs> 진짜 안 볼게요.
약속 안 봐야 돼요. 네, 화이팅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놀리려고 했는데 이게 안 돼 버렸네. 울리진 않았습니다. 네. 갑자기 전화를 하는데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이런 <laughs> 아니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해버리니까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가 쓰레기가 된 느낌이었습니다.
나를 바라봐 crazy.
안 놀렸어요. 네.
조금 더 망설이지 마. Alright, I don't want a best friend. 너도 나와 같은 맘 Yeah, waiting to get there. 나를 보며 웃어줘. <laughs> 때론 그리움이 우릴 서로 찾겠지만 사랑한.